안녕하세요. 보디빌더 김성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즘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어깨 운동할 때 제가 방금 운동을 했던 behind neck barbell press를 했을 때 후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질문을 달아주셨고, 힘이 안 들어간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들어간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오늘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behind neck press 하면은 하지 않아야 하는 운동이라고 많이 생각하는 그런 운동이죠. 왜냐하면은 이 회전근개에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운동 전문가분들께서 behind neck press는 조심해서 하거나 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전부터 이 보디빌딩 선수분들께서 behind neck press의 어떤 효과를 많이 보면서 이해는 하지만은 그래도 놓지 않았던 운동 중에 하나가 behind neck press인데요. 이 behind neck press가 후면 어깨에 이제 힘이 들어간다고 체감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론적으로 봤을 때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선 제 생각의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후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후면 어깨의 기능 중에서도 이 외회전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상위 구간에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 외회전에 힘이 걸리게 되는데요. 이 보통의 분들께서는 이게 넘어가는 유연성이 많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회전근개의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께서는 좀 체감을 하시기는 어렵겠지만은 이런 유연성이 보통이거나 조금 뻣뻣하신 분들은 후면 어깨 힘이 좀 내려가면서 살짝 걸리면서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이 회전근개의 기능이 이 후면 어깨에 힘이 실리기 위해서는 견갑의 어떤 이런 안정화라기보다는 좀 불안정화된 상태에서 후면 어깨 힘이 걸립니다. 그래서 선수분들께서 운동을 하실 때 가끔 이런 동작을 보셨을 거예요. 라운드 된 상태에서 얘는 넘어가는 동작. 그러니까 가슴을 열고 후인 하강을 하고 한 상태가 아니라 약간 뭐랄까 중립 혹은 약간 말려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분들의 자세도 보셨을 겁니다. 이런 자세가 되면은 이 후면 어깨 텐션이 좀 걸리게 되죠. 하지만 또 양날의 검으로 부상의 위험이 있는 거죠.
그래서 회전근개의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 중에 보면은 특이하게 후면 어깨가 발달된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그런 회전근개가 해야 되는 일들을 후면 어깨가 대신함으로써 이제 후면 어깨가 발달된 케이스죠. 제 제자 중에서도 bent over 자세가 굉장히 좋지 않은데 거의 외회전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후면 어깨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그런 것만 봐도 어떻게 보면은 좀 이런 외회전을 하는 동작이 후면 어깨에 큰 도움을 좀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behind neck press는 이런 부분이 좀 쓰임이 생겨서 후면 어깨가 쓰이는 건데, 아무래도 후면 어깨 체감을 하려면은 약간 라운드된 상태를 만들고 텐션이 걸려야 되기 때문에 힘은 들어가지만 제 생각에는 그냥 외회전을 하는 그런 W raise라든지 그런 운동을 하셔서 후면 어깨에 힘을 주는 게 조금 더 일반 분들께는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